초로쌤의 서예교실 초로 이용구입니다. 여러분 고맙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이렇게 서예를 시작해가지고요. 판본체 끝나고 또 이렇게 궁체가 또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또 궁체 마지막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과 함께여서 너무 행복했고요. 또 이것에 이어서 또 궁체 흘림체 또 하게 되거든요. 계속 여러분과 함께 보람 있는 서예 여행을 계속하고 싶습니다. 오늘 마지막 시간에 여러분과 같이 쓰고자 하는 것은 임영웅 가수의 이제 나만 믿어요. 네, 그 가사가 너무 좋아서 여러분, 저는 여러분을 믿고 <laughs> 여러분은 저를 믿고요. 이렇게 서예 여행을 계속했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이제 나만 믿어요. 이런 마음으로 한번 글씨 써보려고 합니다.
예, 여러분 배운 대로 그냥 썼는데 여러분 제가 설명한 대로 이게 보시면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보세요. 이 구자 이거 기역에다 지음 맞고 은자 이게 맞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그기까지 맞고요. 요 점은 항상 이 기역 옆에 거 높이가 맞으면 된다 그랬잖아요. 은자 이렇게 맞으면 되고, 그 다음에 글자도 요 기역 요거 이렇게 세로하고 맞으면 되죠. 니은하고 이렇게 세로액이 쭉 맞으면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도 늘자도 이렇게 해서 세로액하고 맞고, 요 고자는 이 기역이 맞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세로액하고 맞으면 되고요. 이응 가운데 좀 쓴 거고요. 높이 맞은 거고, 요거 넓이는 웬만하면 사람에서 좀 다르지만요. 비슷하게 쓴다. 이 간격을 넓기가 같게 쓴다. 그건 이제 알고 계실 거고요. 자, 이렇게 된 겁니다. 이게 세로액이 없는 글자 오자는 이게 이응이 맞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세로액으로 이렇게 가고요. 이렇게 세로액이 있는 건 이렇게 세로액이 다 맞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면자 같은 건 이렇게 니은쯤 중간쯤에서 이렇게 맞춘 겁니다. 세자도 이렇게 첫 번째 내려오기 그렇게 길지 않게 썼습니다. 네, 그 다음에 걸어 가면 가요에서도 세로액 맞고, 요 이응은 없으니까요. 세로액이 없으니까 이렇게 맞추시면 이응을 맞추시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요 넓이 맞추시고, 예, 요 가자도 이렇게 이제 점이 맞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디든 할 때 등자에도 세로액이 없으면 디귿이 맞는 겁니다. 니은까지. 그리고 요 세로액이 맞아가지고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이게 줄이 맞게 되는 거죠. 개자도 이렇게 짧게 쓴 겁니다. 가장에서 세워 맞고요. 키읔에서 요거 이게 맞으면 되는 거고요. 기역이 맞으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맞는 겁니다. 그 다음에 걷다가 해서 요즘 세로가 다 있어, 세로액이 다 있으니까 이렇게 맞으면 될 것 같고요. 점은 이렇게 높이가 옆에 있는 그 자음하고 맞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세로획만 쭉 맞으면 돼. 사람이 쓰다 보면요, 이게 조금씩 약간씩 차이 날 수 있어요. 근데 그래도 일단 세로획만 잘 맞으면 되는데요. 그게 그렇게 쉽지 않은 거죠. 그래도 맞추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고, 세로획이 기준선이 되는 거니까요. 우자도 이렇게 이제 이응이 이 세로획하고 맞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산자 이거 시옷 가운데서 니은을 시작하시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이런 세로획이 이렇게 세로획만 쭉 맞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믿어요도 이렇게 세로획, 요 자는 세로획이 없으니까 또 요 이응이 맞으면 되는 거죠. 가로획은 지나가도 상관없는 거죠. 이렇게 미음 중간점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면자로 중간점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가짜 높이 맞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습니다. 이렇게 될게. 이거 하다 보니까 너무 될 개라고 써야 되는데요. 또 보니까 너무 그냥 강조하다 보니까 또 깨가 됐네요. 근데 뭐 글씨 연습이니까요. 좀 미안한 일이지만 될 개인데 이렇게 깨가 됐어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기역 두 개가요. 요렇게 쓰셨으면 요 두 개 쓰셔서 요 작게 쓰고 크게 써서 요게요. 여기 가서 이렇게 요렇게 쓰고 요렇게 갖다 얹어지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짧게 긋고 이렇게 해서 깨자 쓰시면 되겠고요. 기역, 글자의 기역하고 이렇게 맞추시고 이렇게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것도 이 가사 쓰고 보니까요. 이 또 남자의 마음이 또 있네요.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편하게 걸어갈 수 있게끔 그댄 편히 걸어가라고 하는 거죠. 이 남자는 원래 이제 무뚝뚝하잖아요. 그죠? 무뚝뚝해, 좀 어떻게 보면. 그죠? 근데 남자가요, 나이를 먹어가면서, 아니, 그 드라마 보면 여성들은 오히려 안 우는데 남자들이 <laughs> 울어. 남자들이요, 눈물을 뚝뚝 흘려요. 남자들은 본심이 또 남성들도 착한가 봐요. 그죠? 힘들어도 열심히 걸어가라고 내가 세상에서 가장 큰 우산이 되어주겠다고 하는 그런 말을 남편은 아내한테 했으면 좋겠고요. 아내 된 사람도 남편이 그런 얘기하면 걔한테 아이고 무슨 그따위 소리 한다고 또 <laughs> 그러지 말고요. 요새 그렇대요. 뭐 꽃 사다 주면 이 꽃을 왜 비싼 거 사왔냐고 하는 사람도 있대요. 우리가 서로 표현도 하고 표현도 받아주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제가 저희 동네 할아버지 연세도 지금 두 분이 계시는데 한 분이 이렇게 막 허리를 구부리고 가더라고요. 할머니가. 그 두 분이 가는데 제가 생수를 떠가지고 오는 중이었기 때문에 집에 왔다가 그분들이 걸려가지고 다시 넘어갔어요. 거기 차편이 별로 안 좋은 데거든요.
이렇게 넘어갔더니 거의 버스가 하루에 두세 번밖에 안 다니니까 그 길 옆에 이렇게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그분들 태워가지고 제 병원까지 모셔다 드린 적이 있거든요. 참 좋은 게 뭐냐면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그 시골 살지만 둘이 아프다고 할아버지가 할머니 그 모시고 병원에 가는 차편이 안 돼서 거기 그 길 옆에 앉아 있었지만 같이 가는 그 모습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아무튼 끝까지 함께 가는 거 나만 믿어달라고 하는 이런 가사가 그렇게 좋네요. 이제 나만 믿어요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무튼 오늘 이 글을 쓰면서 저희 그 궁체 이 마지막 수업이 됐습니다. 이제 이거에 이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궁체, 이거 정자체였잖아요. 이제 흘림체를 또 40여 강 정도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함께 하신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끝까지 한번 열심히 서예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부족한 저지만 나만 믿어요. 저는 여러분을 믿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큰 우산이 돼서 서로 의지하면서 이 서예 공부를 잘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초로쌤의 서예교실, 초로쌤의 서예교실이 많이 홍보될 수 있게 해주세요. 대한민국 서예가 부흥하는 그날까지 우리가 최선의 노력을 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초로쌤의 서예교실을 마칩니다. 오늘 궁체 마지막 수업이었네요. 여러분 때문에 행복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제가 더욱더 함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